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저도 잘 모르는데요. 일단 스팀에 있어 재밌어 보여서 갖고 왔고요. 제가 닭이 될, 닭이 되는 게임 같아요. 오, 오, 부드러워, 부드러워. 아, 아, 이거 직접 클릭해야 되나 본데요? 뭐야, 왜 이렇게 맞추기 어려워. 에임이, 어, 뭐야. 모든 적에게 백 퍼센트, 백씩 데미지를 백 초마다 입히고 오 초마다 최대 생명력 일 퍼센트. 어, 이걸로 가죠. 미래를 봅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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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나 왜 이렇게 약해? 어, 어, 나무다. 뭔, 뭔가 나무 이게 있을 것 같은데? 어, 어, 뭐 있다. 으, 제발 나무야. 에? 아무것도 아닌 건가? 어, 개구리가 너무 많은데? 잠깐만. 아, 백 데미지 할걸. 아, 아. 어, 경험치, 경험치. 아우, 경험치 개 찌끔 나네. 아. 오! 그래도 그렇게 빠르진 않네. 어, 어, 뭐야. 화살표 뭐야. 오케이, 오케이, 저기로 가. 아, 아이, 돌 뭐야! 오, 오. 병아리의 공격 속도를 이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토네이도 수를 이 증가합니다. 토네이도가 없는데? 삼 퍼센트 미만의 체력을 가진 적을 처형합니다. 이게가 제일 낫겠죠? 공속? 일단은. 아니, 는 게, 는 거 같지가 않은데? 개구리가 너무 많은데? 개구리 번식, 어, 어 잠깐만. 개구리가 번식을 너무 잘하잖아. 하나만 노려, 하나. 이거였나 아까? 아. 어, 쟤네 막혔다. 꼈다. 쟤네 낑겼다. 낑겼다. 이걸로 호잇. 난 아오 소리다. 아다다다다다. 오, 오, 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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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쎄. 오, 개쎄, 개쎄. 와, 이거지. 와, 이거지. 이거지. 와. 아, 잠깐만요. 타임. 아, 잠깐만. 경험치. 잠깐만요. 경험치 먹고 싶은데요. 저. 이렇게 경험치, 경험치. 저기 방금 동전 상자를 받. 으까도드. 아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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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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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이. 오, 저거 뭐야? 검은 고에 검은 개구리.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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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줘, 돈 줘, 돈 줘. 오케이. 경험치 먹고 싶어. 경험치. 나 경험치 먹게 해줘.
이걸로 가볼게요.
아, 이렇게. 오, 오, 좋아. 역시 범위 데미지가 요, 짱이죠. 아, 으. 아, 이 나무를 일단은 좀 부숴. 우와!
갈게요. 아, 잠깐만, 이거 뭔데? 아까 그 검정 색깔에 안 잡았다고 지금 이러는 거야? 시위하는 건가? 아, 어디 있는데 검정 색깔? 검정아, 어딘데? 아, 잠깐만, 이게 뭔데? 그래서 어어 검정이다. 검정 일로 와봐. 내가 널 잡아야 되나봐. 어, 아닌가봐. 들어와 들어와 다 들어와. 어, 이거 뭐야? 오, 검정 상자. 아포칼립스. 어, 이거 아까 그거구나. 오! 황소개구리 나왔다. 어, 잠깐만, 근데 내 구체가 잘 안 보인다. 일단 저거까지 뭐. 아, 으, 오, 십? 응? 한 대 맞았는데? 손이도 아직 없습니다. 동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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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내놔, 돈 내놔, 돈 내놔. 음, 난 돈이 좋아. 으, 으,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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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를 좀 경험치를 먹고 싶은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소금비가 어디 내리는데?
아,
어? 얘 노란 색깔 경험치가 나오네? 저기 얘가 좀 더 강한가 보다. 경험치, 경험치, 경험치. 오, 뭐야? 오, 뭐야? 와, 비가 전체로 내려? 아, 개구리여서 소금을 어, 아프구나, 소금이. 아, 잠깐만요. 아, 나 너네가 아파. 아니, 개구리한테 닭이 어떻게 져? 일단 이걸로. 아니, 안에 들어와도 맞니 너? 아, 맞네. 아, 그냥 타격 그 시간이 있어도 이걸로 한번 가볼게요. 뭐야? 아니, 두 개 증가라며. 왜 하나 증가해? 한 개 증가했나? 내가 잘못 봤나? 아, 으, 으, 아, 오, 아! 슈팅 스타 아주 좋아요. 슈팅 스타 밤하늘의 펄 루이비통 루이비통 counting star star 밤하늘의 펄. 어, 경험치가 사라지네. 아! 아, 경험치 보다가 플레이. 어, 근데 이게 되게 부드럽게 잘 만들었다. 원래는 상하 좌우만 있는 것들인데 거의 지금 초반에 애들을 빨리빨리 잡아서 경험치를 빨리 먹어놔야 될 것 같아. 이거 초, 후반, 초반에 미래를 봤다가 현재가 위험해져요. 으, 돈도 짱 많아. 돈 짱 많아. 많아 많아 돈 많아. 어, 얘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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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꽃이랑 돈이랑 헷갈려. 번개를 갑시다.
우와, 이거 뭐야, 카피바라!
제가 봤을 때 공격 스킬이 너무 없어가지고 이거 위험해요. 구십오 초 동안 어떻게 버텨. 오, 어, 깜짝아. 아, 아, 저 왜 지금 나와?
자, 어그로 한번 끌어주고 이쪽으로 샥 어그로 한번 싹 끌어준 다음에 위로 사라락 돌아서 개구리를 피해서 이야. 지금 아까 내가 비전탄에 대한 걸 먹었으니까 됐다. Moving moving moving. 아, 너무 좋았다 무빙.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아, 잠만요. 잠만요. 잠만 타임. 어, 잠만 타임. 타임 타임 타임. 우와, 타임. 아, 아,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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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어, 돈이다. 저거 돈 좀 이따 먹고 여기 이렇게 번개 삭 피해주고 삭 피해주고 삭 피해주면서 이거 샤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저건 뭐야? 뭐야 저거 대포, 대포 개구리 뭐야? 우와, 뭐야 저거? 오, 이거 번개 맞으면은 애들이, 아, 이게 내가 갖고 있는 스킬 중에서 나오는 게 아니어서. 아, 잠깐만. 아, 잠깐, 다, 으악! 오, 음, 이런 거야? 어, 괜찮은데? 영 점 오 초면은? 오늘은 신지드 다 가볼까? 일단은 지금 독가스 이거 좋으니까 이걸로 동전이나 이런 거 좀 벌면서, 제가 봤을 때 이게 애들 모이기 전에 이렇게 동글동글 돌면은 빠르게 레벨업하는, 경험치로 누르는, leveling으로 누르는 작전으로 갑시다.
경험치로 가서
도와주네. 오호, fire fire fire. 오호, 지금 체력 필요해. 지금 체력 필요해. 한 대만이라도 맞으면 죽는다. 한 대 맞으면 죽는다. 아! 오, 뭐야? 진화. 뭐야? 비가 삼백 퍼센트 더 피해를 입히고 지속시간이 사십 길어지고 재사용시간이 이십 감소하고 비가 날 때 지면이 폭발. 와, 이거 진짜 좋다. 비엔에 처치되는 동상으로 변하고 접촉 시 다른 적에게 피해를 입히고 구백 퍼센트? 재사용시간 이백 퍼센트? 이게 로테이션이 돼야 떼스르르르르.
이게 나을 것 같아.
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와, 이거지.
어차피 지금은 구백 퍼센트 데미지가 아니어도 애들이 죽기 때문에. 아, 좋아. 이게 깔끔한 거지. 아, 너무 좋아.
천천천천천천천천천지.
뭐야. 이제 크기가 다른 두 영역이 있으면 작은 것은 원래 크기 삼십이고 피해량이 이백 퍼센트 많으면 큰 영역은 피해량이 오십 더 많으면 영역이 칠십 더 큽니다. 영역이 사라지고 일 점 오 초마다 작은 영역이 나타나 외부로 펄스를 보내. 아, 이거는 설치형이고 사백 퍼센트 증가합니다. 이게 궁금하긴 한데 이건 그냥 공격력이고 이게 우와! 빠바바바바방 펄스 빠바바바바방.
아,
이제 병아리가 두 마리 암탉으로 변신하고 발사 피해량 칠백 증가하고 공격 속도가 삼백 증가하고 발사체가 최대 두 명을 관통합니다. 선글라스를 착용한 피해량이 천 증가하고 발사체가 적을 무한히 관통합니다. 다섯 마리 소환하고 뭐 공격 속도 삼십오 증가시고 피해량은 삼백 증가. 아, 이거 귀엽겠다. 이거 아니면 이건데 병아리 좀 많아 보이는 게 좀 재밌겠죠? 병아리, 우 병아리 개많음.
천사의 영광.
가장 가까운 역빛 모양으로 역빛? 역빛? 역빛 모양이 뭐지? 세 개의 레이저? 그러니까 이렇게 세 갈래라는 거겠지? 레이저 발사 재상 대신 사십 퍼센트 증, 삼십 초마다 주위에 백팔십 대칭되는 레이어? 음, 별명 레이저. 와, 이거다. 이게 깐지다. 부왕 레이저? 부왕 다다다닥 부왕 부왕 부왕. 이거 이동속도 안 찍었으면은 큰일 날 뻔했다. 이동속도 찍어서 이 정도지. 짤강. 우와, 레벨업 한 번만 시켜줘. 토카스. 영역키가 사백 증가하고 피해가 백 증가하고 재생시간이 이백오십 더 길어집니다. 가스영역이 백오십 증가하고 피해 지속시간이 백 퍼센트 증가하면 재생시간이 삼백삼십 감소합니다. 피해량이 백 퍼센트 증가, 키가 사십 퍼센트, 재생시간 백오십 퍼센트 빨라집니다. 이거는 근데 피해와 지속시간이 증가하면 피해가 이것도 백 퍼센트, 이것도 백 퍼센트, 이것도 백 퍼센트네. 근데 얘는 작아지고 빨라지고, 얘는 빨아, 빨, 작, 커지고 빨라지고. 이게 확실히 엄청 그거긴 한데 크기? 크기 한번 해볼까? 어, 느려. 진짜 느리네. 진짜 느리네. 진짜 느리네. 방귀 안 끼네. 방귀 안 끼네. 방귀 껴. 방귀 껴. 아이, 에반데? 잠깐만. 어, 진짜 에반데? 방귀 왜 안 껴? 방귀 껴! 아, 방귀 좀 껴! 제발! <laughs> 진짜.
아, 진짜 제발. 왜? 내가 뭐 잘못했어? 우와! 끝이야? 아, 조졌다. 오, 오, 됐다. 아, 깜짝 놀랐는데 왜 안 끼나 했네. 아, 으, 아, 이,
아, 개구리다.
음, 난 개구리.
아, 도망쳐.